오늘 우리들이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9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9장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9장 1절부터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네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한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네가 아는 아낙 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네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네 마음의 정직함으로 말미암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그때에 내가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40주 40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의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40주 40야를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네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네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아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산에는 불이 붙었고 언약의 두 돌판은 내 두 손에 있었느니라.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도를 빨리 떠났기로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렸노라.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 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그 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너희의 죄 곧 너희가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찢고 티끌같이 가늘게 갈아 그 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 뿌렸느니라. 너희가 다베라의 마사와 기브롯 핫다아와에서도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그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노라. 아멘. 자, 우리 신명기 9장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오늘 신명기 9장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약속으로 주셨고, 이제 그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실 것이다라는 어떤 다시 한번 입구에서 그들에게 설명을 하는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게 된 이유가 뭐냐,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설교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아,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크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좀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 우리를 향하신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 은혜인가, 이걸 몇 가지 좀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1절과 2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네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네가 아는 아낙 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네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자, 거기 보면 지금 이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는 성읍, 그 성벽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죠. 근데 그 성읍과 성벽을 언급할 때 있어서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힘으로는 무너뜨릴 수 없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전쟁을 치른다고 하면 요즘 같은 경우는 워낙 무기가 발달했기 때문에 강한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당연히 이기죠. 그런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무기가 그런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성벽을 가지고 있고 방어하는 입장에 놓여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유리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 가나안 땅, 이미 성읍이 형성돼 있고 성벽이 쌓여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그 성벽을 무너뜨리고 그들을 점령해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이렇게 설명할 때 아낙자손이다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 신체의 사이즈도 그 사람들이 훨씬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민수기에서도 가데스 바네아 그 사건을 통해서 정탐하러 들어갔을 때 그 사람들은 뭐 워낙 커가지고 우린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와 같습니다, 뭐 이런 표현도 하잖아요. 그 정도로 이제 그 신체적인 어떤 체력의 능력들, 피지컬한 면에서 그들에게 있어서 상대가 안 됐던 거죠. 그리고 그 성경에는 언급되지 않지만 그들은 문화를 어떤 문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었느냐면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무기 자체가 다른 거예요. 무기도 그 사람들이 더 월등한 그런 무기를 이렇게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그것을 언급하고 있는 이유는 뭔가? 이게 뭐가 은혜가 될까? 진짜 은혜 아닙니까? 왜 그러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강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강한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는 난공불락과도 같은 어떤 그런 상황이지만 그것을 다 해결시켜 주시고 그들에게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저는 이것을 바라보면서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아무리 큰 적이 나타나고 또 아무리 큰 문제가 나타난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의 은혜는 어떻다라는 겁니까? 그 큰 적과 문제도 해결시켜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의 은혜시라는 겁니다. 우리를 향한 은혜예요. 이게 얼마나 크신 은혜입니까? 자, 이게 첫 번째로 제가 말씀을 읽으면서 느꼈던 겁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는 이렇게 크구나. 자, 두 번째 살펴볼 것은 3절인데요. 우리 주님께서는요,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자, 우리 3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자, 3절에 그렇게 하시잖아요. 내 앞에서 행할 것이다. 그들 앞에, 그들이 당신들 너희들 앞에서 다 무너뜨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하신 이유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언급을 합니다. 우리 4절에서 5절 말씀 한번 볼게요. 자, 4절 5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으로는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자, 여기가 그렇게 하신 이유, 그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하신 이유에 대해 설명을 하거든요. 뭐라고 설명합니까? 4절과 5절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너희 거기 가면 그 점령에 들어가는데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공의로웠기 때문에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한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5절에서는 세 번 다시 한번 반복하는데 내 공의, 너희들이 잘해서 들어간 거 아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뭡니까? 그 땅의 민족들이 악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너희가 잘한 게 아니고 지금 그 땅에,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이 너무 악해서 네 그런 거다. 그리고 세 번째가 뭡니까? 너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한 그 약속을 내가 이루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는 게 뭐예요? 너희들이 잘나서 너희들이 잘해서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약속한 걸 이루려고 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말 민낯을 계속해서 여기서 다 알려주시거든요. 그걸 말씀하세요. 우리 6절에서 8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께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자, 계속해서 뭐라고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불순종하고 말씀을 거역했다. 이거를 계속해서 언급하시는 거예요. 특히 그 애굽 땅에서 나와서 그 시내산부터 그 뭐라고 합니까? 그 계속해서 여호와를 이제 그 거역한 사건 가운데 이제 8절부터는 어디에서 있었던 이야기, 호렙산이라고 하는 이게 시내산이잖아요. 거기에서 있었던 그 반역의 사건, 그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던 그 사건을 다시 한번 언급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정곡을 찌르는 말씀, 자격이 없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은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를 계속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24절에 보면 이렇게 한마디로 요약을 하십니다. 뭐라고 합니까? 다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들어보면 항상 거역하여 왔느니라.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가 거의 없었다는 얘기죠. 그렇게 살아갔던 너희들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보면 어떤 겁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자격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없었다. 그러니까 목이 곧고 거역했다. 정말 하나님을 경노케 했다. 이런 사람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렇구나. 내가 자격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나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구나. 정말 큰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분들, 또 우리 인터넷 통해서 지금 이 시간 또한 이제 이따가 낮에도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큰 거예요. 자격이 없어요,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항상 거역하여 왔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새벽 제단을 쌓고 기도를 시작하지만 또 우리가 오늘 세상으로 나가서 생활할 때에 우리가 또 어떠한 유혹에 넘어가고 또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정말 하나님 기뻐하실 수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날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는지도 몰라요. 말씀으로 살아간다고는 하지만 연약해서 항상 주님께서 바라보실 때에 좀 죄인된 모습으로 우리가 여전히 그러한 죄의 유혹에 자꾸 휩쓸려 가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끝까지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정말 세상으로 한다면 이미 우리가 죽었어야 되고 자격 박탈을 당했어도 우리가 할 말이 없는 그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참으시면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정말 너무나도 큰 은혜로 다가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자격 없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백성들을 위해서요, 모세가 이제 시내산 사건, 그 마지막에 그 사건을 언급하는데 모세가 어떻게 한 행동을 했는지 그걸 언급을 합니다. 자, 그리고 25절과 26절 말씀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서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자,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겁니까? 그 시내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진멸하려고 하실 때에 모세가 하나님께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백성들을 용서해달라고 중보기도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모세의 중보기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푸시고 용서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모세가 있었다라는 게 참 은혜지 않습니까? 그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던 모세. 저는 이걸 바라보면서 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어떻게 보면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것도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니까 또 저에게 있어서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하나 우리를 위해서 공통적으로 우리 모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누굽니까? 성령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고 그러잖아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것 같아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해 준 것처럼 나를 위해 기도해 준 분을 하나님께서 또한 세워주셨다라는 것, 이게 또 성령님께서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신다라는 것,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런 은혜들을 우리가 받아 누리는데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은혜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이렇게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부모님께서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그 부모님의 은혜를 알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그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동료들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죠. 교우들 관계에서도 그렇고 또 회사에서 또 스승과 제자, 무슨 어떤 선배와 후배 이런 관계 속에서도 우리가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은혜를 아는 사람과 은혜를 모르는 사람. 근데 우리가 은혜를 모르는 사람 보고 뭐라고 그러죠? 배은망덕한 사람이다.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정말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좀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항상 기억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마음속에 항상 기억하시고, 또 중요한 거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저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나 해봤어요. 뭐냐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에게 전하는 통로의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또한 주신 사명이 바로 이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바로 중보기도자죠. 지난번에 이제 10월 달에 중보기도 학교를 통해서 일기 중보기도 학교를 통해서 우리 교회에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더욱더 세우는 그런 학교를 했습니다. 이제 1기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2기, 3기, 4기에서 우리 교회에 이런 모세와 같은 중보기도자를 더욱더 많이 이제 세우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이 은혜 받은 자로서 내가 그러면은 하나님의 은혜에 보응하는 그러한 삶을 산다고 하는 거는요, 정말 내가 은혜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또한 우리가 정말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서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이렇게 은혜의 통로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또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다 같이 찬송가 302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통일 찬송가 408장, 새 찬송가 302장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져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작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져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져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져가라. 아멘. 다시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한 날을 선물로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크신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들은 자격 없는 그러한 존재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 끝까지 사랑하여 주시고 귀한 은혜 베풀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내 삶의 자리에서 항상 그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을 세워주시고 뿐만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신다는 그 사실을 항상 잊지 않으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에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서 정말 은혜 받게 거하는 자들, 은혜 받을 수 없는 자들, 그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함께 기도해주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 하루를 주님께 온전히 저희들을 의탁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도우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